안녕하세요, 지하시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올린 방소개 영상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댓글에 제가 소개하지 않았던 제품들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았어요. 이걸 왜 궁금해하시지? 싶었지만 오늘은 그것들을 모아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스마트 전구랑 스탠드 브랜드를 정말 많이 물어보셨는데 전구는 샤오미 이라이트이고요. 전구 스탠드는 마켓비입니다. 사실 브랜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서 설명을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이 스탠드 디자인이 마음에 드신 거라면 마켓비에서 찾아보시면 되는데 사실 뭐 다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의자, 이거 제가 쓰는 의자인데 의자도 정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병건 선배님도 이런 비슷한 의자를 쓰시더라고요. 제가 원래 시디즈 티 오십 모델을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뭐랄까 뒤에서 누가 날 미는 느낌? 이게 약간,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 이게 뒤에서 뭔가 이렇게 미는 느낌? 그 시디즈 의자를 딱 앉았을 때는 정말 편하고 와 진짜 좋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오래 앉아 있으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늘어져서 쉬거나 그럴 때는 정말 좋았는데 오래 앉아서 일을 하기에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죠. 내가 오래 앉아 있어도 편했던 의자가 뭐가 있었지? 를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기숙사에 살 때 썼던 의자가 정말 편했거든요. 딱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숙사에 전화를 해서 그 모델 뭐냐 이렇게 다 물어봤는데 결국 그 모델을 찾지 못했고 최대한 비슷하게 생긴 거를 찾아서 구매했습니다. 사무용 의자 검색하시면 이런 비슷한 의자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생긴 의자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근데 또 의자는 또 앉아보고 사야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수역에 가면 사무용 가구 거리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거기 가면 사무용 의자들이 막 진열이 돼 있어요. 거기서 하나하나 앉아보고 가장 편했던 의자를 골랐습니다. 한 팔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목에 받치는 헤드레스트가 없, 없고 이렇게 허리 중간쯤에서 잘리거든요. 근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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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편하더라고요. 위아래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조절하는 건 없는 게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저는 어차피 모션 데스크를 쓰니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어요. 기본적인 이 세팅된 높이 자체도 나쁘지 않았고요. 다음은 모니터 arm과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둘 다 누나랩 제품이고요. 모니터 arm은 요즘 정말 많이 쓰는 것 같아서 굳이 소개시켜드리지 않았었는데 진짜 개꿀입니다. 꼭 쓰세요. 책상 활용도가 훨씬 넓어집니다. 진짜 추천해요. 이것도 브랜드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가성비 괜찮은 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맥북은 제가 원래 거치대를 사용하고 clamshell 모드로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약간 열배출 같은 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모니터 arm에 달 수 있는 거치대를 샀습니다. 더블 모니터처럼 쓸 수도 있어서 너무 좋아요. 다음은 문의가 가장 많았던 이 베개입니다. 이 베개는 잠솔솔 베개인데요. 처음 썼을 때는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그래도 참고 딱 일주일만 써봤는데 와, 이거 최고입니다. 다른 베개로 못 돌아가요. 다른 베개 쓰면 바로 목 아픕니다. 이 베개는 이렇게 딱 누웠을 때 이렇게 일자의 상태를 이렇게 만들어 주거든요. 이렇게 목만 이렇게 살짝 받쳐주고 머리는 여기 또 홈이 파여 있어서 이렇게 딱 들어가요. 목이 편해요, 되게. 옆으로 이렇게 누웠을 때 또 편하게 누울 수 있게 여기도 이렇게 홈이 파 있거든요. 이렇게 누웠을 때 옆에 또 홈이 파 있어서 옆에 있는 전용으로 쓸 수 있고 이렇게 정자세로도 누워서 쓸 수 있고, 이렇게 일반적인 베개는 목이 살짝 꺾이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목이 살짝 꺾여 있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아프고 약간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목이 꺾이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합니다. 목 건강에 좋겠죠? 건강에 뭐 꺾이는 것보단 좋겠죠? 제가 의사가 아니라서. 그런데 이것도 잠솔솔 베개 말고도 요즘 이런 경추 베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잘 찾아보시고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좀 소개시켜드리면, 화장실에서 제가 진짜 잘 쓰는 꿀템들이 있거든요. 일단 이거 푸풀이라는 건데, 이게 이제 큰 거를 보기 전에 변기에 두 번, 두세 번 스프레이를 뿌린 다음에 큰 거를 보면 냄새가 안 납니다. 완전히 안 나는 것 같진 않고 좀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 저는 혼자 살기 때문에 잘 쓰진 않고요. 손님들 오거나 그럴 때 손님들도 쓰고 저도 쓸 수 있게 비치를 해뒀습니다. 좀 센스 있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혀 클리너 진짜 추천드려요. 혀 클리너 안 쓰시는 분들 있나요? 이걸 왜 써? 할 수도 있는데 혀가 진짜 더럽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저는 이거 혀 클리너부터 하거든요. 진짜 우리 혀가 엄청나게 더럽다는 걸 알 수 있으실 거예요. 혀 클리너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쓰는 걸 정말 추천드리고요. 제가 군생활할 때 후임한테 혀 클리너를 선물로 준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처음 딱 혀 클리너를 쓰고 나서 아침 밥 맛이 달라졌다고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 정도로 혀 클리너가 참 좋은 겁니다. 제가 여러 가지 혀 클리너들을 써봤는데 이게 가장 좋더라고요. 오래 가고, 플라스틱 혀 클리너 이런 거는 약간 혀에 자극도 많이 가고, 그리고 또 고무 혀 클리너는 아 약간 부족하더라고요. 이게 딱 좋았어요, 저는. 그리고 이거 물기 제거기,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이거 특히 원룸에 사시는 분들은 이거 환기가 잘 안 되잖아요, 화장실이. 그래서 이거 물기가 많으면 항상 화장실이 습하고 그런데 이걸로 한번 벽면이랑 바닥이랑 이렇게 한번 싹 청소해주면 훨씬 물기가 빨리 건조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나요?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